여러분, 오늘 진짜 제대로 된 녀석을 데려왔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고급스러움이 확 느껴지죠? 바로 현대 그랜저 로얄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로얄이라는 이름이 괜히 붙은 게 아니에요. 이 차는 한눈에 봐도 품격이 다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느껴본 그랜저 로얄의 모든 매력, 그리고 경쟁 모델들과의 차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미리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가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볼게요. 와, 이건 그냥 자동차가 아니라 존재감 그 자체예요. 정면에서 바라보면 넓게 펼쳐진 그릴이 한눈에 시선을 잡아끕니다. 전면부의 라이트 디자인은 마치 예술 작품 같아요. 슬림한 LED 라인과 묵직한 라디에이터 그릴의 조합이 마치 미래형 세단을 보는 느낌이죠. 옆 라인도 한층 부드럽고 고급스럽게 다듬어졌습니다. 이전 그랜저보다 차체가 더 낮고 길게 빠져서 마치 제네시스 G80을 보는 듯한 실루엣이에요. 리어 디자인은 또 다른 감동이에요. 후면부의 LED 라이트 바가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며 나는 프리미엄이다라고 말하듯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기존의 그랜저가 부드러운 고급 세단이었다면 이번 로얄은 존재감 있는 럭셔리 세단으로 확실히 자리 잡았어요. 심지어 차를 세워두기만 해도 사람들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멈춥니다. 이런 게 바로 로얄이라는 이름값이죠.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솔직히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놀랐어요. 진짜 이건 거의 제네시스급이에요. 도어를 닫는 순간 바깥 세상 소음이 싹 사라지고 고급스러운 가죽 냄새가 은은하게 감돕니다. 스티어링 휠부터 대시보드, 시트까지 모든 게 고급이라는 단어로 요약됩니다. 나파 가죽 시트의 질감은 마치 최고급 소파에 앉은 느낌이에요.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거의 없고 통풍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세심하게 들어가 있죠. 중앙 디스플레이는 그랜저 역사상 가장 세련된 구성입니다. 12.3인치 듀얼 스크린으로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고 터치감도 빠르고 부드러워요. 심지어 조작 인터페이스가 제네시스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진짜로 국산 프리미엄의 끝판왕을 탄 느낌이에요. 뒷좌석 공간도 넉넉합니다.
Legroom은 물론 헤드룸까지 여유로워서 키 큰 성인도 편하게 탈 수 있고 armrest에 내장된 조작 판넬로 시트 각도, 공조, 오디오까지 조절이 가능하죠. 이건 그냥 운전하는 차가 아니라 모시는 차입니다. 그럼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랜저 로얄은 단순히 고급스럽기만 한 게 아닙니다. 엔진은 3.5리터 V6 스마트 스트림을 탑재해 최고 출력 300마력 이상을 뿜어냅니다. 가속할 때의 부드러움은 마치 벨벳 위를 미끄러지는 듯하고 정숙성은 가히 동급 최고 수준이에요. 정차 중일 때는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으면 반응이 즉각적이에요. 하지만 그게 거칠지 않고 아주 정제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랜저 로얄만의 매력이에요. 그냥 빠른 게 아니라 품격 있게 빠른 차죠. 코너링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차체가 크지만 서스펜션 세팅이 아주 정교해서 고속 코너에서도 흔들림이 적어요. 물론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엔진음이 조금 더 살아나면서 운전의 재미도 줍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실 거예요. 이 정도면 제네시스랑 뭐가 달라요? 솔직히 이제 그랜저 로얄은 제네시스와 경쟁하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가격만 조금 낮을 뿐 실내 완성도나 주행감은 거의 비슷해요. 반면 K9이나 G80과 비교해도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특히 그랜저 로얄만의 부드러움과 절제된 고급스러움은 확실히 차별화된 포인트죠. 그리고 기술력 부분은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이번 로얄은 진짜 기술적으로도 놀라운 진화가 있었거든요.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요. 만약 국산차의 정점을 원한다면 이 차는 진짜 한 번쯤 직접 봐야 합니다. 이제 그랜저 로얄의 진짜 하이라이트, 기술력과 안전 시스템 이야기를 해봅시다. 요즘 자동차는 단순히 달리는 걸 넘어서 스마트한 이동 공간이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랜저 로얄은 그 트렌드를 완벽하게 반영했습니다. 먼저 디지털 키 3.0이 적용되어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차 문을 열고 시동까지 걸 수 있어요. 심지어 가족이나 친구에게 디지털 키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키를 주고받는 번거로움, 이제 끝이죠. 그리고 이 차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 바로 고급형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주행 중에도 속도, 내비게이션, 안전 경고가 시야 정면에 깔끔하게 표시됩니다.
덕분에 눈을 떼지 않고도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죠. 또한 현대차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인식 정확도가 놀라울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에어컨 22도로 맞춰줘라고 말하면 바로 작동하고 카카오톡 메시지 읽어줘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대응하죠. 이 정도면 진짜로 차 안의 비서 아닐까요? 안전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랜저 로얄은 HDAE, 즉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을 스스로 유지하고 앞차와의 거리까지 완벽하게 조절하죠. 직접 써보면 이게 자율주행의 시작이구나 싶을 정도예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교차로 대향차 감지, 원격 주차 보조 등 최신 안전 기능들이 총집합되어 있습니다. 특히 원격 주차는 좁은 공간에서 정말 유용합니다. 키 버튼만으로 차가 스스로 앞으로, 뒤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 주변 사람들이 저게 뭐야 하고 쳐다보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주행 중 카메라가 사각지대를 실시간으로 계기판에 띄워주는 후측방 모니터링 시스템은 진짜 신의 한 수예요. 고속도로 차선 변경할 때 그 안정감이 확 다릅니다. 경쟁 모델인 K8나 SM9에서도 이런 기능들이 있긴 하지만 그랜저 로얄의 반응 속도와 화면 품질은 한 단계 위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볼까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흥미롭죠. 그랜저 로얄은 풀옵션 기준 약 6천만 원대 후반에서 7천만 원 초반 정도인데요.